우와.
어, 그러네. 늑대 타고 다니네.
와, 이거 처음 봤어, 이런 거. 개신기하네, 이거.
늑대를 탈 수 있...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아프리카 모드 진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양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미스터리 럭키블럭. 이거 새로운 럭키블럭인데, 이거 진짜 미스터리합니다.
네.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지려요. 예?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아니, 천양님.
예.
제가 저번 주에 분명히 구하는데 한 개도 안 구하셨잖아요.
아, 요즘에, 아, 맞다. 제 그거 포켓몬 제가 하는 거 좀 많이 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서, 그니까, 저 이제 피파 후원해주세요.
예. 피파를 후원해달라고요?
예, 카드팩, 카드팩 한 백 장만. 예.
아니, 팔십 장에 십일만 원인데 <laughs> 백 장을 해달라고요?
<laughs> 예. 아, 그거 솔직히 한 이십 장만 후원해 주십시다.
제가 봤을 때 머리에 구멍이 나신 게 아닌가.
아니, 이십 장만 동생한테 못 해줘요?
아, 아무튼 네. 오늘 할 컨텐츠 뭐죠?
오늘은 이제 럭키 배틀이죠.
알겠습니다.
무슨, 무슨 오늘 할 컨텐츠가 뭐예요? 자, 오늘 럭키블 배틀에 사용할 아이템은요, 어, 이렇게, 이런 식입니다.
네, 아, 저,
보시면은, 롤리팝, 그리고 마이크로, 마이크, 그 다음에 후크. 그리고 우리는 멋있게 턱시도로 입을 거예요. 오케이?
음, 프레디, 프레디 마이크로폰.
네. 네.
아, 이게 프레디 기, 그거네. 관련된 거네요.
아, 그거 꼭 말해야겠어요? 지금 제가 몬스터를 말 안 했는데, 그런 걸 가르쳐 주시면 안 되죠.
말해야죠. 이런 건 뭐, 오늘, 오늘 몬스터 뭐, 그 프레디 관련된 거예요?
아니, 뭐, 구멍 났나?
알았어요. 이제, 이제 바, 네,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야, 갑시다. 네. 같이 좀 갑시다. 그때 그 댓글에서 왜 천양님 화면 잘 안 보이시냐고 그러는데, 자, 솔직히 천양님 좀 같이 좀 합시다.
네. 네. 그럼 님 먼저 까고 나 까고 갑시다.
예? 예. 자, 갑니다.
이게 주변에서 막 터지니까.
어, 뭐야? 오, 형!
왜? 나도 까봐야지.
어.
어? 오케이.
어, 뭐야?
오케이, 둑. 어, 순식간에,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어요.
어, 봐봐, 봐봐. 예? 아니, 난 이런 거만 주는데? 자, 갑니다.
어, 오.
이렇게, 아, 나이스 게이드?
십이.
이렇게 보면서 합시다. 그냥 여기서 같이.
네. 아, 어, 이런 건 그냥 근처에 둬.
그래, 이거지. 뭐야?
근처에 둬 하면 안 돼요.
아, 끝이야?
뭐야. 오, 아!
아, 형, 와, 우리 커플.
아, 이거 좀 없애주세요. 없애주세요.
어, 커플, 커플.
네, 없애주세요.
이런 거 잡아야죠, 저는. 이거는 못 잡아요?
아, 저는
아니, 곡괭이로 잡아봐야죠. 이런 것도 잡아봐야.
피가 일 달아요. 곡괭이로 치니까.
오 달아요, 오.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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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아, 진짜 마크의 초점이다, 너무.
아, 잠깐만요. 이거, 이거, 이거 그거 해야겠다.
뭐야?
스폰 포인트. 아, 오늘, 오늘 한 번도 안 죽고 가는 컨셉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
안 하셨어요, 또? 예. 아니, 그 컨셉을 어떻게 해요, 님이.
음.
어, 좋아. 아, 뭐야, 이거 bedrock은. 아.
이거 해놓고.
자, 갑시다.
네.
자, 천양씨의 운은.
아, 아, 돼지타.
와, 형. 아, 천양님이 돼지라서 그래요.
그래요?
예. 인정?
님은, 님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열 멸치잖아요.
인정.
열 멸치.
근데요.
아니야, 열 멸치 극혐이라고요?
자, 갑니다.
어, 뭐야.
스물세 개.
아, 저 제 근처로 오지 마세요. 부정 타니까.
자, 코인 던져주면.
아, 그래. 아이고, 미.
음, 봐, 형이 더 안 좋다니까, 오늘.
아이, 크리퍼가 방해를 해.
저희도? 어!
왜?
와!
뭔데?
어?
뭔데?
아무것도 안 떴어.
뭐야?
어이, 뭐라고요?
뭐냐고. 말 붙여가지고.
아, 오, 뭐야?
찢어버리지. 오, 내 거지로. <laughs> 갑니다. 자, 양털. 어, 와.
쓸데없는 거.
와, 형, 이거 개쎄.
뭐?
맞아봐. 장미꽃.
오, 야, 왜 세칸 달아?
오실.
저리 가!
오. 장미꽃으로 맞아본 적 있으세요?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좋아. 자, 천양형 운 좀 보자. 오.
어, 저 무슨 파이 나왔어요. 어?
어?
뭐지?
아, 형 부정타잖아요.
왜 그거랑 같이 나와, 딴 거랑? 뭐야, 이건 또, 이건 또 뭐야?
와, 저 뭐야? <laughs>
<laughs> 뭐야, 이거? 박쥐 위에 타고 있어.
와, 와, 이제 기인인데, 쟤 거의?
이건 뭐지? 어, 슬라임 너무 싫어. 아, 뭐 스치니까 죽어. 이런, 이런 거는 좀 금방금방 하게 좀 빨리빨리 좀 없애세요.
스치기만 해도 알 수 있잖아.
짜증나게 하지 마시고요.
아, 아, 저런 거 이렇게 상대해야죠, 그래도. 그래, 컨, 재밌는 거죠. 와, 형!
아무것도 안
주민이 늑대 타고 다녀. 개쩔어.
주민이?
어.
늑대를 탈 수 있어?
어, 이거 봐봐. 나한테 티피 해봐.
너, 너 있어.
어, 이거 봐봐. 우와.
어, 그러네. 늑대 타고 다니네?
와, 이거 처음 봤어, 이런 거. 개 신기하네, 이거.
어, 늑대를 탈 수 있네?
어. 어? 뭐 할까요? 촉?
이쪽이지. 어?
어?
아, 아. 괜찮아요. 뭐, 다이아몬드 수준, 수준이니까.
나이스. 뭐라고요?
아니에요.
좋아.
오케이, 신호기.
신호기 떴어?
네. 어, 상자?
아.
아, 레디. 아, 전 티엔티가 너무 싫어요, 진짜.
왜요?
티엔티 그만 떴으면 좋겠어요. 아우, 얘 또 뭐니?
어, 나이스. 와!
왜, 왜, 왜? 아이, 난 또 문, 문일 안 줄 알았네.
와.
별거 아닌데 꼭 저렇게 오버 떤다니까요?
아, 보실래요? 아, 뭐야, 나 뭐 맞았어. 아, 저 럭키블럭이 추가됐어요.
추가됐다고요?
예, 럭키블럭이 삼십일 개 됐어.
좋으시겠네요?
네, 다 까요, 더 까야죠. 와, 여기 개지 아닙니까? 오늘 럭키블럭이 많이, 아, 많이, 어! 아, 나 무기 없앴잖아, 이.
아우, 이거, 씨.
아, 아, 천양님 때문에, 아.
저런 거 먹으면은 진짜 공간 다 차지하고 망해요. 어, 아, 엔더, 엔더 상자. 게이득!
어, 아쿠아맨.
어. 아이고, 아씨. 아, 터져라. 아, 아, 왜 이렇게 세?
저 아쿠아맨.
어, 아쿠아맨?
예.
어, 너, 너의 어항 수조는, 아, 그 가사를 까먹었네. 아.
아, 진짜, 그, 아, 빈진옷이 모욕하는 겁니까?
네.
제가 빈진호 팬이거든요? 와.
아, 아쿠아맨.
어, 지린다, 형.
뭐야? 야, 그거 누가 치니, 지금?
어?
너 두 개 내놔라. 봤어. 멀리서 보였어.
아, 뭐야, 두 개야.
영상 판독 들어가기 전에 빨리 내놔. <laughs> 영상 판독 들어간다.
아, 뭐야, 영상 한두 개 안 먹었어요. 아, 죽고. 어, 좋아. 동생한테 두 개도 못 줍니까?
응, 안 돼, 안 돼.
어, 진짜 치사하게 하시네, 게임.
오케이, 신호기 두 개.
좋아. 좋아. 신호 두, 어! 아이스 드래곤알. 드래곤알 개디, 개이득이죠? 자, 이거 좀, 저 템 좀 정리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오늘 쓸데없는 게 많이 떠서.
뭐야, 뭐야.
이게 확실히 미스테리 럭키블럭에서 미스테리한 게 많이 나오네, 그쵸?
아니, 저 매번 매, 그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 미스테리하게 블럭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어, 아니에요. 저 똑같아요.
아니, 저 그걸.
<laughs> 왜요, 왜?
어, 답답해, 진짜. 어,
어, 뭐가 답답해요? 저는 이렇게 사실대로 얘기하는 게 죄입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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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되죠. 아, 다르잖아요, 지금 블럭 나오는 거 자체가.
아, 그래요?
님 지금 그렇게 나오고 막 책상 위에서.
아. 아니, 책상은 원래부터 많이 나왔는데?
어, 나이스 신호기 게이드? 오늘 롤리팝을 좀 끼겠습니다.
롤리팝 뭐 한다고요?
롤리팝을 무기를, 어, 나이스 로즈. 와, 또 탄다.
아, 이거 뭐야? 아, 나 밥이 제일 싫어. 쟤 너무 강해.
자, 저 빨리 깨겠습니다, 좀.
어, 엔더 구슬.
어, 나이스. 다이아, 게이드. 자, 여기다가.
<gasps> 와, 전 끝났습니다. 황금사과, 황금사과. 아, 뭔.
와, 진짜 티엔티 돌아버리겠다.
제발, 아, 진짜 운이 너무 안 좋으시니까 좀 제 주변에 있지 좀 마세요.
아니, 님은 밥한테 죽었어요.
아, 저는, 어, 그래요?
아니, 저, 아, 그 마크도 모르시면서 계속 아는 척 하실래요?
음, 님 얼굴, 님 얼굴 마인크래프트.
아, 감사합니다. 팬이네요.
<clears throat> 아, 이상한 거 상, 파이 준다.
자, 자, 다 캐주고.
파이, 치킨 파이? 어, 아.
아, 치킨파이 맛있겠다, 그치?
치킨 파이? 난 고기 파이도 안 먹어봤어.
와!
아, 망했다. 어, 어, 죽을 뻔했다.
와! 이거 진짜 진짜 미스테리하게 나오네. 이거 게임 끝났네요. 이거 안 까도 되겠는데? 자, 나머지는 그냥 제, 재미로 까겠습니다.
어, 또 코인?
어차피 지금 이 정도로 럭키 블럭이면은
네, 그냥 좀 완벽해요. 이번엔 그냥 문제없이 그냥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뭐가 나올라나?
어, 그냥 끊임없이 나오네요. 제가 럭키 블럭도 추가돼가지고 더. 자, 뭐 화살, 뭐 화살 먹읍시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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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감명 너무 싫어.
좋아.
그냥 저는 이제 바로 템 맞추겠습니다.
그냥 맞히세요.
네.
아쿠아맨.
아쿠아맨?
너의 어항 속을 헤엄하는.
아쿠아맨? 오케이. 그 크기는 수족관 스케일.
그 빈지노 아세요?
어, 몰라요, 사실.
근데 왜 안 쳐가세요?
모르니까요.
좋아. 형을 한번 바꿔주고, 저 템도.
저 일단은 백 개가 넘어요.
아, 저도 그래요.
백이, 백이십팔 개 했네요.
<laughs> 오늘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거의 부자예요, 저희 그냥. 자. 어, 지금 상점 클릭 되세요?
이게 이제 안 되는데요?
그쵸?
아, 진호님.
아니, 이거 죽어서 그래. 아까 저희가 상점을 죽였잖아요, 티엔티로.
전 안 죽였는데.
아, 제가 죽였어요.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네. 네.
어, 이걸로 완대로.
<laughs> 저런 에메랄드 먹지도 않고 그냥 방치해뒀네.
아, <laughs> 너무 많아서.
오늘 부자다.
아, 이거 껐다 켜야 되거든요? 서버?
그러니까 빨리 하세요, 빨리. 천육백삼.
됐습니다. 어, 잘 되네요.
네, 저기에 이제 그 이제 몇 초 차이로 안 끝나는 게 이제 그거죠.
네.
아마추어 어 그런 거죠.
음, 정말 왜 안 하나 했어요. 정말 드립 아마추어네요.
아니 저는 당연히 이제 깔끔한 영상을 보드리려 본 거죠.
네, 네. 아, 정말 아마추어예요.
자,
책 버리고요. 썩은 고기 버리고, 호박파이 버리고, 양동이 버리고, 음반 버리고, 횃불 버리고.
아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아, 내 럭키블럭도 버려. 이제 너무 많아.
안 깠어요?
네? 아니, 나왔.
럭키블럭 안 까시고 버린 거예요?
네.
뭐 하세요?
너무 많이 나오는데 왜.
럭키 배틀의 목적은 럭키블럭을 까는 건데.
아니, 저거 나온 거야, 또 추가적으로.
아 그래요? 아 그래도 까셔야죠.
음. 저기요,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
예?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
지금 <laughs> 뭐라고?
응?
자 일단은 자 이제
막 형, 막 형을 가르치듯이 누가 그렇게 가르쳤어요?
자 드래곤나를 자 롤리팝과 마이크로 오늘 사겠습니다.
됐어요.
마이크로 그냥 오늘 뭐 싸우는 몬스터 머리통을 찍어야 됩니다.
아, 너무 잔인하다 이거 진짜.
자 턱시도
머리통을, 머리통을 그걸로 찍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걔가?
<laughs> 아니 죽여야죠. 나쁜 적이니까.
아, 지금 뇌수가 흐르잖아요.
뇌수를 흐를 정도로 찍어야 돼요.
아, 어우, 야, 이거 십구 세다.
예. <laughs> 뭐라는 겁니까 또. 자 됐고요. 어, 저 오늘 무기가 많아요. 저 이거 보실래요? 푸아!
음, 넌 거기 안으로 들어가라.
뽕.
오. 야, 너는 왜 불 붙냐?
무기가 불 붙는 거니까요. 까부지 마세요, 천양님. 제발. 자, 일단 템 다 맞추셨죠?
네, 맞췄어요.
자, 템 다 맞췄으니까 오늘 싸워볼 몬스터는 뭐냐? 아, 벌룬걸. 벌룬걸이 뭡니까?
벌룬거려?
네.
풍선녀.
와, 뭐라고요?
풍선, 풍선녀.
풍선녀? 아, 네, 알겠습니다.
어?
네, 풍선 여자. 자, 이제 그때 벌룬보이를 했을 때 조회수 굉장히 잘 나와서 예, 감사드립니다.
저는 벌룬보이를 같이 한 적이 없는데 저 빼놓고 하셨어요?
근데 오늘은 네, 오늘은 여자입니다.
그럼, 그럼 그 계속 그런 식으로 하세요.
여자편. 아, 님이랑 알기 전부터 했어요.
아, 그래요? 그럼 그냥 그건
네. 자, 갑니다. 그러면 첫 번째 벌룬 소녀 소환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여쁘게 웃고 있죠.
난 잘 모르겠어. 아, 이게 벌룬거리예요?
예.
아, 너무 이거 여자가 아닌데?
어, 뭘, 그 여자 모욕하시는 거예요, 지금?
음, 어.
자, 때리면은 막 이렇게 삐리릭 삐리릭 소리 나죠?
네, 아, 네.
자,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간단하게 현재 영상이 짧음으로 좀 많은 소용을 할게요. 세 마리 갑시다. 자, 저 혼자 한번 잡아보죠. 떠, 그냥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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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슴을, 가슴팍을 그냥.
어, 아, 이거 저 성추행인데 그건?
좋아. <laughs> 아, 맞다. 여자지. 죄송합니다. 아니, 뭘 또 성추행이에요.
와, 이거 너무 저 진짜 너무 수준 안 맞는다 진짜. 어,
자, 몇 마리 살까요?
한 오백만 원에서 소환하자.
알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얘네 근데 비교적 너무 쉽다. 야, 일부러 내 근처에 소환하지 마. 아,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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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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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자, 칠십칠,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마리 갑시다.
너 이런 데서, 이런 데서 너 뭐, 뭐 느끼지?
다음 판은 네요. 네, 어떻게 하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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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를 때려야 돼. 따다다다다다다. 오, 개 아파. 어, 뭐야?
뭘 때려야 된다고요?
예?
알았어. 와, 근데 이거 소리, 소리 좋다.
황금사과 먹어주고. 어.
때릴 때.
차차차차차. 뭔가 티비 부시는 소리.
타격감. 어.
어, 형, 나 죽는다, 근데 이거. 어, 왜 이렇게 아파? 아, 형, 나 진짜 죽어요.
이거 왜?
형, 어딨어?
왜? 이거 왜? 난 이거 입구 밖으로 애들 다 끌고 나와 죽이는데?
와, 머리 쓰시네.
응.
자, 칠십칠 마리 스타트 한번 끊고요. 다음 판에 백오십 마리 가겠습니다.
미, 오늘 미치신, 미치신 거 아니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오늘 뭔가 컨디션이 좋아요. 지금 텐션이 매우 좋습니다. 와우!
어, 깜짝이야. 아.
갑니다. 여자를 때려야지. 어, 어, 엉덩이를, 엉덩이를.
여자를 때려야 된다고요?
아, 왜요?
애들이 배울 게 너무 뭐, 뭐 배울 게 없다.
아이, 아, 왜 그러세요, 또.
어, 아파 죽겠네.
자, 다 잡아갑니다. 오늘 칠십칠 만 금방 작네.
예.
아, 저는 근데 장미꽃을 때린 중이라서 마이크로도 한번 머리통을 찍어봅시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 이런 벌룬걸은 혼내줘야지 맛을 듣죠.
아, 손이 아파요, 손이. 손가락 바꿔, 손가락 바꿔 때려야겠다.
자, 좋아요. 오케이, 다 잡았습니다. 와, 경험치 봐요. 자, 그 나가지 잡지 마세요, 천양님.
왜요?
너무 나가지 마세요. 경기장에서 싸우는 거니까.
너무 안 나간 게 아니고 이렇게 몰려오는데 안 나갑니까?
아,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이 층으로 지금 많은, 많은 예.
어, 뭐야, 위에도 있어. 어, 왜 이래, 얘네, 무섭게. 아, 오빠 갈게. 오빠 차 뽑았다. 오케이, 다 잡았습니다. 자, 라스트 이백 마리 갑시다.
아, 더 있어, 더 위에. 걔네 많이 올라갔는데? 그거밖에 없어?
예. 다 잡았어요, 제가.
어, 그러네?
자, 라스트 이백 마리 갑니다. 내려오세요. 아, 여기 있네요.
어.
어, 얘는 뭐야? 다른 얘인데? 나이트메어요? 다음번에 얘랑 싸우면 되겠네요.
나이트메어?
네, 나이트메어 본이라고 있네요. 저 뭐야?
이번 거, 이거 뭔가 이거 사탕무기 너무 약하다.
딱 밸런스에 맞춘 겁니다. 이 마, 라스트 이백 마리 갑니다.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
여기 꽉 채워야 돼, 이백 마리 하려면.
꽉 채우면 되죠. 자, 천장님 게임 써서 잡지 마세요, 일단.
아, 씨.
기다리세요. 잡지 마세요.
아, 저 입구에 나, 입구 나가 있겠습니다.
아니, 게임 모드 쓰세요, 일단.
알겠어요.
네. 자, 여러분들 마지막 오일가, 자, 진짜 이건 솔직히 럭키배틀 최초사 맵이 꽉 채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솔직히 좋아요 천 개 관계입니다.
네.
네. 자, 갑니다.
<laughs>
자, 지금 게임 모드 쓰셨죠?
네.
이거 진짜 거의 몇백 마리 수준이군요, 지금 이거 거의?
알겠습니다.
어, 예. 와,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뭐, 예?
어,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아, 할 수 있어요. 저희가 누굽니까, 천양님?
알겠어요.
네, 마크 유튜버 아닙니까?
예, 예.
그럼 유튜버로서 이거 이 정도 힘듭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네, 더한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그냥, 그냥 꽉 채우세요. 거기, 여기 꽉 채우세요. 아무도 못 움직이게.
알겠어요.
예.
자, 오세요, 이제.
네.
와, 형 지렸다. 이거 진짜 백 마리 넘겠다.
네. 저 이제 잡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일로 오세요, 저한테.
걸로 오라고요?
아, 형한테 할게. 자, 여러분들, 저기서, 여기서. 아, 형 이렇게 맞고 하면 어떡해요. 아, 형 이거 미쳤는데.
왜요? 안 막으면 이거, 이거, 이거 다 빠져나와, 애들!
준비, 시작!
멍청이야?
오케이, 고고고고! 오케이, 고, 가자, 가자. 형, 황금사과 줄게, 이거 먹어.
근데 있어, 나 황금사과.
아, 그래? 먹자, 먹자.
아, 경기장 안으로 들어야 돼요, 이거. 너무 나.
그러니까 내가 막아놓은 건데. 아.
아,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자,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형한테 가는 건데 옆에 옆치기 할게요. 어, 이거 잡을 수, 다 잡을 수 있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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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기모째!
어, 손이 아파. 야, 니꺼 왜 불타냐, 애들이?
아, 제 장미꽃에 화, 화염이 붙어있어요.
아.
장미꽃 다운 소녀, 꽃 다운 소녀. 여자한테 꽃을 줘야죠. 예. 게이드?
아, 손이 아파, 손이, 손.
그렇지 않습니까?
아, 손이 아파요.
아, 저 너무 아파요. 자, 여러분들, 저희가 손가락 아플 정도라는데, 예, 좋아요.
네, 좋아요. 네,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리고, 네, 포켓몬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아이고, 깨를 뭐 홍보해요. 그거 잘라야, 아, 잘라야지, 이 부분.
포켓몬 사랑해주세요, 포켓몬. 아, 마-, 많이, 많이, 예, 안녕하세요, 포켓몬.
<laughs> 아, 형 위에 봐. <laughs> 다 잡을 수 있지?
얘들 막 굴러간다, 야.
어?
무시하는데? 야, 너 몇 마리 소환한 거야, 이거?
몰라, 나도. 좋아.
아, 노가다를 시키냐, 게임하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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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엔더구슬로 나 뒤로 넘어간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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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아프다. 자.
어, 어. 뭐야, 이거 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습니다.
됐다. 아.
아, 아, 빨리 도와줘. 어딨어?
나 엔더구슬로 반대편 넘어왔는데?
아, 뭐해?
왜? 와, 야, 여기도 엄청 많아.
아, 도, 아, 도와줘, 좀. 다 잡아가.
너 맨날 뭐 맨날 도와달래.
아, 그거 도와줘. 동생 안 도와줍니까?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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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거 진짜 무기가 너무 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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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아, lucky potion, lucky potion. 이거 빨아야겠어요, 여러분들. 오래간만에. 럭키 포션! 뭐 있었죠?
아, 아, 진짜 죽어.
좋아요. 럭키 포션 보면은 개, 개세기 때문에, 아, 한 방이죠? 네, 게이드.
얘 죽을 때 철주네.
네, 철주네요. 어, 근데 거의 다 잡았어.
오케이.
안에 더, 더 있어요?
어, 더 있어. 엄청 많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누구야? 유튜버 아닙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말 걸지 마봐, 또.
가튜버, 가튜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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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 잡아갑니다. 다 잡아갑니다.
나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 이거 거의 솔직히 이 정도 사는 사람 없습니다. 점점 럭키배틀 하면서, 그쵸?
아, 아,
예. 오, 좋아. 얘 빠졌다, 밑에. 좋아, 좋아, 좋아.
아유.
빠진 애들을, 여자를 때려야 돼. 여자를 때려야 돼. 장미꽃에 물을 주는 거지. 좋았어. 꽃다운 여자.
어, 여기도 뭐 들어갔네, 애들.
좋아. 오케이, 다 잡아간다. 저 다 잡았거든요, 밖에는? 아, 럭키 포션 개이득이네.
어, 여기 왜 이렇게 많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누구야? 좋아, 좋아, 좋아. 용암을 쓰자, 용암을. 좋아.
용암 수치지.
저, 전 쓸게요.
예.
좋아.
꼬치 떼시고요.
뭐라고요?
됐다.
좋아.
어.
어때요? 나 밖에 다 잡았어. 좋아요, 여러분들.
안에 많다니까.
예?
안에 엄청 많다고.
아, 더 있어요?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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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이거 개 많네.
어.
몇 마리 사는 거야? 진짜 한 이백만 넘긴 것 같은데, 그치?
죽을래?
왜요? 사장님, 이거 못합니까? 아니, 유튜버가 이거보다 못하면.
육체적 고통 아니야, 이거 육체적 고통.
그래서 저희는 육체적 고통을 느끼면, 느끼기 때문에. 좋아. 오케이, 다 잡았다. 오케이. 안에 더 있어요?
이거 마지막인 것 같아.
오케이.
아, 다 잡았네요.
아, 다 잡았어요?
낫으로 바꾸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 더, 더 있나, 아직?
야, 뭐, 야, 프레디가 있네?
자, 깨알 출연이죠, 깨알 출연.
오, 프레디 있네?
다 잡았어?
응.
자, 확실히 다 잡았죠?
네, 확실히 다 잡았어요.
자, 한 바퀴 돌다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올라가서 있나 없나 보고 올게요. 야, 거의 진짜 한, 아, 여기 더 있네.
어디에? 네가 바깥에 다 처리했다며?
좋아, 좋아, 다 잡았어요.
나 그치?
아, 여기가 막 위에 더 있나 보다, 얘들이. 저 위에 잡아볼게요. 아, 끝났네요. 자, 진짜 오늘 몇 마리죠, 거의?
끝났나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아, 죄송합니다. 다음번 이렇게 안 하겠습니다.
예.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벌룬걸, 벌룬걸 풍선 여자와 한번 싸워봤는데, 역시 여자에게 꽃을 줘야죠. 자, 재밌게 보셨다면, 네?
뭐라, 뭘 좋아한다고요? 발음 유의하세요.
꽃? 꽃이요? 꽃이 왜요? 와, 진짜? 허? 하여튼 이렇게 해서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드리고, 하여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예, 족구대, 자, 천연형 채널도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자, 말씀하시죠.
네. 네, 오늘, 오늘 네, 재밌게 잘 진행했고, 네, 좋아요랑 구독하기, 그 다음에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